여러분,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, 긴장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 얼음. 시간 내 못 가면 어차피 죽어. 여러분, 난 게임을 해봤어요. 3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 그때 같이 게임을 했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죽었습니다. 이제 우린 이 게임을 끝내고 저 계단 위에 있는 가면 쓴 놈들의 본부로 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, 긴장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 얼음. 시간 내 못 가면 어차피 죽어. 여러분, 한 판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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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판 더. 긴장 말아요, 긴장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 얼음. 시간 내, 못, 시간 내, 시간 내 못 가면 어차피 죽어.